보이는 식물은 춘란인데요. 산에 이런 춘란이 군데군데 자라고 있고 춘란을 자세히 살펴보니 봄의 문턱이라 그런지 하나둘씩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입니다. 오늘은 우리집의 춘란은 왜 꽃이 잘 안필까요? 라는 주제로 춘란의 모든 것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춘란이 꽃이 잘 피지 않으시는 분 또는 춘란을 키우기만 하면 죽어 화분만 남기시는 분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며칠 전 예전에 스터디 모임에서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과 모임을 갖자는 연락이 왔는데 코로나 관계로 최소한의 인원인 네 명이 안면도에서 만나자고 하기에 만남을 가진 지도 오래되었고 안면도에는 수목원이 있어 유튜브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 승낙을 하였고 약속 시간보다 한참 전에 안면도에 도착하여 주변의 산에는 어떤 나무들이 있는지와 잎을 내밀거나 꽃대를 올리는 초본류나 야생화가 있으면 촬영하기 위해 장비를 들고 야산을 오르는데 낙엽 사이로 춘산, 춘란이 인사를 하고 있어 오늘은 춘란의 모든 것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먼저 난을 분류해보면 동양란과 서양란으로 분류되는데 동양란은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중국, 일본, 대만 등에서 자생하는 난으로 주요 종류로는 춘란, 한란, 풍란, 석곡 등이 있으며 서양란은 서양이 원산지를 뜻하는 것이 아니고 남아메리카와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등 열대나 아열대 지방에서 자생하는 난으로서 주로 영국 등 유럽에서 개량된 난을 말하며 서양란 또는 양란이라고 하며 주요 종류로는 심비디움, 호접란이라고 하는 팔레노프시스, 댄드로비움, 온시디움, 카틀레아 등이 있습니다. 춘란은 보춘화라고도 하는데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중국, 일본, 대만 등에 분포되어 있으며 우리나라의 자생지는 위도상으로 삼십에서 삼십팔 도선에 위치한 곳에 자생하고 있으나 내륙지방의 한계선은 삼십칠 도선인 추풍령 이남이라고 하며 해안지역은 우리나라 전역에서 자생하고 있음이 확인되었으나 춘란이 많이 자생하는 지역은 서남쪽 해안지방으로 해안선을 따라 전라남도, 남북도, 경남, 충남, 경북의 일부 지방과 제주도에서 많이 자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춘란은 일반 식물들과 다른 점이 몇 가지 있는데, 먼저 뿌리는 표피, 피층, 중심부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 일반 식물의 뿌리보다 두꺼우며, 두꺼운 뿌리 가운데에는 철사 모양의 관이 진짜 뿌리이고, 이 뿌리를 해면체가 둘러싸고 있으며, 이 해면체가 수분과 영양분을 저장하고 있어 유영상으로 보이는 뿌리는 우윳빛의 가락국수 모양을 띠고 있으며, 뿌리가 뻗는 형태도 일반 식물처럼 땅속을 수직으로 파고들지 않고 지표에 부엽토나 이끼 등을 덮고 옆으로 뻗으며 살고 있어 뿌리가 공기를 좋아하는 호기성 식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춘란의 잎은 두텁고 유연하며 강직성이 있어 잘 부러지지 않으며, 한 포기에 적게는 두세 장에서 많게는 육에서 칠 장의 잎을 가지고 포기를 이루어 서로 대칭이 되게 자라며, 잎 표면은 광택이 있고 잎폭은 일 센티미터 전후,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이며 녹록색을 띠고 있는데, 잎에 무늬가 있는 종들은 난 애호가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고가품으로 매매되고 있습니다. 화, 즉 꽃눈은 늦여름부터 만들어지는데, 꽃눈이 만들어지고 겨울에 저온 처리가 된 후 봄에 따뜻한 온도가 되면 꽃대를 신장시켜 삼월경에 꽃을 피우는데, 집에서 기를 경우 겨울철에 십오 도씨 이상의 고온 상태를 유지하여 주면 꽃대가 신장되지 못한 상태로 밑에서 꽃이 피거나 꽃을 피우지 못하고 꽃눈이 말라 죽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꽃대 한 줄기에 보통 한 개의 꽃이 피며 대부분 백색 또는 황색 바탕에 홍자색의 점을 보이고 있으며, 꽃의 모양이나 색이 다른 경우 등 돌연변이가 발생할 경우 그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춘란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춘란이 생장하는데 적당한 온도는 이십에서 삼십 도 사이라고 하며, 저온이 될 경우에는 생장력이 약해지고 고온일 경우에도 생장에 장애를 받습니다. 먼저 장소는 햇볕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이면 되는데, 여름에는 발을 설치하여 직사광선을 가려주어야 하며, 겨울철에는 오 도씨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실내에 옮기면 되는데, 너무 고온에 두면 꽃이 피지 않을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얼지 않을 정도의 공간에 두면 됩니다. 재배용 토양으로는 대부분의 식물처럼 일반 토양에 심으면 물빠짐이 좋지 않아 대부분 뿌리가 썩어 고사하게 되므로 시중에서 판매하는 난석을 구매하여 사용하면 되고, 분갈이는 해마다 한 번을 하는데 봄 또는 가을에 좋으며 화분에 넣어 뿌리가 꽉 찬다면 포기 나누기를 하거나 큰 화분에 심고 난석은 밑에는 큰 용토를 위로 올라오면서 작은 용토로 넣어주되 심을 때 뿌리와 뿌리 사이에 용토가 잘 들어가도록 화분을 툭툭 치면서 넣어 안정시켜주며 심기가 완료되면 물을 가득 담은 물통 속에 화분을 넣어 관수시키는 게 좋고 며칠간은 햇빛을 받지 않는 곳에 두어 관리합니다. 난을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물주기인데요. 봄부터 가을에는 아침 일찍 또는 저녁 해질 무렵에 관수하는 것이 좋으며 겨울에는 오후에 물을 주면 물이 얼어 난의 뿌리를 상하게 할 우려가 있으므로 오전에, 오전 중에 주도록 합니다. 물 주는 횟수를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난의 상태나 토양의 건조 등을 관찰하여 물을 주어야 하는 등 물주기 횟수는 정해진 것이 없이 여건에 따라 다르나 굳이 횟수를 정한다면 봄과 가을에는 삼, 사일에 한 번, 여름에는 이 일에 한 번, 한여름에는 매일, 늦가을에는 칠 일에 한 번, 한겨울에는 십 일에 한 번 정도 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에는 난과 관련된 말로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난은 죽어서 화분을 남긴다 라는 제가 자주 쓰는 말인데요. 난은 그만큼 키우기가 어려워 잘 죽이는 것을 비유한 이야기로 난을 죽게 만드는 원인들을 살펴보면 먼저 통풍입니다. 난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들은 화분에 심어 실내에서 기르다 보니 습도가 많아져 병충해가 발생하고 생육이 약하, 약해져 잘 죽게 됩니다. 다음은 온도관리로 여름에 고온과 특히 겨울철 저온은 치명적인데 춘란은 노지에서 한겨울에도 추위를 이겨내지만 화분에서는 영하로 떨어지면 뿌리가 동해를 입어 피해를 입게 되며 한여름에 많은 광선량과 급작스런 온도 상승으로 바싹 말라 회복이 불가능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춘란은 많은 햇빛을 필요로 하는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강한 직사광선은 좋지 않아 한여름에는 그늘이나 햇빛이 들지 않는 곳이나 발을 쳐 서늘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어야 하며 물주기 또한 중요하여 너무 많은 물주기로 뿌리가 상하거나 물을 주지 않아 말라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잘못된 비료나 농약 주기는 해가 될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하며 생육, 생육이 약할 때 꽃이 피고 나면 죽는 경우도 있고 몇 년 동안 분갈이를 하지 않아 고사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난에 대해 가장 많은 질문은 꽃이 피었던 춘란을 선물 받았는데 집에서는 몇 년 동안 꽃이 피지 않는데 왜 그런가요? 라는 질문인데, 이 질문에 재배 환경을 물어보면 겨울철에 난방이 잘 된 실내에서 키운다고 답변을 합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겨울철 십오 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관리를 하면 꽃이 피지 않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오에서 십 도 사이의 저온에서 관리를 해주어야 정상적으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집의 춘란은 왜 꽃이 안 필까요? 라는 주제로 춘란의 모든 것을 알아보았는데요. 가정에서 춘란을 키우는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춘란을 키우는 곳의 환경이 고온이고 건조하면 춘란이 살기 힘들다는 것을 예상하여 통풍, 온도와 햇빛 관리, 물주기에 신경을 쓰면서 키우면 죽지 않고 잘 자랄 것이며, 겨울철에는 얼지 않을 정도의 저온에서 관리를 하면 꽃도 잘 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부터는 춘란을 잘 키워 봄철에 올라오는 꽃도 관상하면서 식물을 키우는 재미와 원예 치료, 나아가서는 녹색 갈증을 해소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